일요일이었던 어제 윌셔거리는 시민들이 자유를 만끽하는 자동차 없는 날 씨클라비아 축제가 열렸습니다. 운전자들에게는 다소 불편함을 줬지만 환경과 사람의 중요성을 깨닫게 한 행사였습니다. 홍재식 기자가 보도합니다.
자동차 없는 날 씨클라비아가 어제 다운타운에서 웨스트 엘에이 지역까지 윌셔를 중심으로 펼쳐졌습니다. 삼십여 년 전 콜롬비아 보고타에서 시작된 시클로비아스를 받아들여 엘에이는 이천십 년부터 시클라비아를 열고 있습니다. 이번이 벌써 아홉 번째입니다. 한인타운 중심부 윌셔길의 씨클라비아 행사가 한창입니다. 행사에 참여한 시민들은 그동안 자동차에게 뺏겼던 윌셔길을 마음껏 누리고 있습니다.
아, 지금 미라클 마일에서 저기 홈디포 저기 Good Samaritan Hospital까지 갔다 왔습니다. 아, 되게 좋죠. 이런 거 자주 한 석 달인가 넉 달에 한 번씩 하는데 한 달에 한 번씩 했으면 좋겠습니다.
맑은 하늘 아래 시원한 미풍까지 더해져 상쾌함을 안고 달리는 참가자들의 얼굴에는 미소가 가득합니다. 잠시 쉬며 책을 읽는 참가자도 멋져 보이고 양산을 쓰고 다정히 걸어가는 연인들도 발걸음에 여유가 보입니다. 윌셔길의 한 한인교회는 아예 밖으로 나와 참가자들에게 무료 성경과 시원한 물을 제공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교인들의 불편함을 이유로 엘에이 마라톤 코스에서 한인타운을 제외시켰던 과거의 행동에서 좀 더 열린 자세로 조화를 이루려는 마음이 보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전거를 더 타고 다니고 더 많이 걸어 다니고 우리 환경을 보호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휴일임에도 문을 연 상점들은 씨클라비아 특수를 노리며 수많은 인파들에게 전해지는 홍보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웨스턴을 넘어 윌튼 극장 앞에는 엘에이 지역의 historic 빌딩에 대한 정보가 제공되고 천구백삼십 년대 있었던 구름다리 사진과 현재의 모습을 비교해 보기도 합니다. 한쪽에서는 행사를 기념해 사십 피트짜리 그림 그리기가 진행되고 다른 쪽에서는 무료 자전거 수리점도 운영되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막 여유롭게 자전거들 보면서 걸어 다니니까 기분도 좋고 뱃속의 아기한테도 좋은 것 같고.
매년 두 차례씩 열리는 엘에이 시클라비아는 올해 시월 오일 일요일 다시 열릴 예정으로 Heart of 엘에이라는 제목 아래 엘에이 다운타운에서 이스트 엘에이까지 구간이 이어집니다. LA18 홍재식입니다.